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거북입니다. <laughs> 오늘 주제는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면접 잘 보는 법에 대해서 특징 한번 얘기해 볼게요.
네.
면접 몇 번 봤어요?
어, 저는 삼성 면접도 봤었고요.
네.
에스케이도 봤었고, 현대 계열사도 봤었고,
현대요? 현대 자동차? 자동차 그룹?
예, 기아 면접 봤었고요.
아, 기아 면접?
예, 예, 봤었고, 그다음에 엘에스 쪽 면접도 봤었고요.
아, 예. 엘에스를 봤어요?
네, 엘지도 봤었습니다.
<laughs> 이거 뭐 완전히 <laughs> 대한민국 후벼 팠네 그냥. <laughs> 그래요?
네.
어땠어요?
어, 난이도로 봤을 때는 좀 엘지 쪽이 좀 더 전 개인적으로 좀 어렵지 않, 예, 좀 공격적이었다.
어려웠어요? 진짜요?
예.
아, 면접 질문이?
제가 느꼈, 저, 제가 느꼈을 땐 그렇습니다. 네, 약간 엘지화학 봤었는데 엘지화학은 좀 전공 쪽으로 되게 좀 많이 물어보다 보니까 좀 딥해졌던 것 같아요.
예.
질문 난이도 자체가.
아, 직무가 뭐였는데요?
저 그때 보전 적었습니다.
엘지화학 보전?
예, 예.
아, 진짜요? 그거 들어가기 힘든 데 아니에요? 엘지화학도?
근데 이제 일 차 면접만 보고 이 차 면접을 보러 안 갔어가지고,
네. 아, 합격했는데?
예, 일 차만 합격을 하고 이 차는 안 갔어.
아, 와. 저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술회사, 술회사 그거는 뭐 나중에 말씀드리고, 예, 술회사 면접 봤었고, 그리고 안양에 있는 발전소 면접 봤었고, 그리고 가- 자동차 계열사 면접도 봤고, 한, 한, 총 해서 한 열 번 정도 봤던 것 같아요.
음, 진로? 예. 음,
전체 다 해서.
어, 어디가 제일 좀 어려웠나요?
제 생각엔 발전소가 진짜 어려웠습니다.
예. 아, 발전소라고 하면은, 어, D, 예, 알겠습니다.
예. 그, 예. 어려웠어요. 예. G, 지에스 계열사인데 진짜 어려웠어.
예.
그거는 제 능력 바뀌었어, 거기는 진짜.
아, 그 영, 영어를 막 진짜 잘해야 된다고, 그쪽은.
영어 면접을 실제로 봐가지고.
어, 저도 삼성 봤을 때 영어로 자기소개 이런 거 있었거든요.
아, 그래서 많이 면접을 봤잖아요, 우리가.
예, 예, 예.
그러면 예, 현장직, 생산직들 특징, 면접 특징들 한 가지씩 얘기해 볼게요. 일단 저부터 얘기하면,
아, 어, 네네, 말해주세요.
이제 취준을 할 때 면접이라는 것은 자기가 얼마나 잘하냐 이런 걸 보여준 줄 알았어요.
아,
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했냐.
어, 그렇죠, 그렇죠.
사실 이거를 보는 게 중심인 줄 알았, 이제 가장 중점적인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현장직은 잘하는 사람을 뽑지 않습니다.
아무래도,
진짜.
그렇죠.
뭔 느낌인지 알죠?
아무래도, 예, 왜냐면은 이제 잘하는 사람들은, 예, 사실 그것보다는 인성이 좀 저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뭔, 이거 많이 면접 보시면 알 거예요. 그렇죠. 네. 맞아요.
예.
맞아요. 근데 요즘은 취업난이기도 해서 실제로 대졸분들이 이쪽으로 많이 넘어오세요. 이쪽 생산직이나 이쪽으로 많이 넘어오시는데 사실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이쪽, 이쪽 계열 면접은 잘하는 사람을 뽑지 않고 좀 잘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뽑는다 해야 되나?
음, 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같이 일할 수, 트러블 안 내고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뽑는다.
음, 그래서 요즘, 음,
그래서 이 근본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아, 아셔야 될 것 같아요.
그죠. 그래서 요즘은 약간 준비를 할 때 직무적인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좀 자기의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좀 준비를 해가는 게 저는 좀 더 좋지 않 좋은 방향성인 것 같더라고요.
아,
제가 요즘 생각을 했을 때는.
아, 너가 생각하는 특징이 있어?
어, 저는 음, 아무래도 대답을 할 때 무작정 대답을 하는 거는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.
응. 어,
이게 면접관이 원하는 대답이 있을 텐데 그거를 할 자신이 없고 잘 모른다면 모른다라고 말하는 것도 하나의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어, 어. 아, 그러니까 진짜 모르는 거면 그냥 모른다고 해라.
네네네.
아, 그치, 그치.
이제 한 가지 예로 이제 저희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는 되게 보전직이라서 피엘씨가 엄청 중요하잖아요.
그렇지. 응,
근데 저는 피엘씨를 할 줄 몰랐고 피엘씨를 할 줄 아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할 줄 모른다.
어,
<laughs> 대신에 어떠한 어떠한 역량이 있다라고 저는 좀 더 풀이를 했었기 때문에
응. 근데 내가 만약에 면접관이었어 안, 안 뽑을 것 같아. <laughs> 아, 그러면은, 그러니까 그런 역량이 어, 없, 없는데 없다고 사실대로 얘기를 하고, 근데 나는 다른 것도 할 수 있다.
어필을 했어서 예. 어중간하게 이제 내가 이러한 영, 그러니까 피엘씨를 잘하냐고 물어봤는데 피엘씨를 할 줄 안다라고 어중간하게 말했을 때 공격이 들어왔을 때 저는 헤어나올 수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 저는 차라리 좀 당당하게 말을 했었습니다.
아, 당당하게 모른다.
예, 뭐 당당하게 저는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고 하지만 예, 하지만 이런 부분에서 나는 강점이 있어서 너네 회사에서 어떻게 어떻게 이바지를 할 것이다 라고 저는 좀 더 저를 어필했던 것 같습니다.
음, 음. 그러니까 당당하고 솔직하게 하라는 거네. 어, 음. 아, 두 번째 특징 한번 말해볼게요.
였는데
제가 여태까지 면접 보면서 느낀 게, 어, 면접은 진짜 준비하면은 오히려 떨어져.
아 근데 저도 살짝 저는 이제 면접을 보고 나서 잘 봤다라고 생각하면 떨어지더라고요.
어.
네.
그건 너만의 문제야.
<laughs> 그렇습니까? 예.
<laughs> 아, 장난이고.
예.
내가 생각하는 거는 준비를, 그러니까 그 직무에 물론 대비를 하고 그 전날에 준비를 하고 전주에 준비를 하는 거 좋은 생각이지만 이 현장직은 사실 내가 얼마나 잘하냐 보다 진짜 변칙적인 질문을 많이 물어봐요.
아 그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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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예, 진짜 진짜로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그런 질문이 많기 때문에 아, 뭐
어 맞아요 맞아요. 어 혹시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었을까요? 생각지도 못했던 질문.
생각지도 못했던 거?
예.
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내가 생각한 거, 내가 공부했던 거 하나도 안 나왔다는 거지.
아 근데 약간 받았을 때는 예.
그러니까 예를 들면 회사에 대한 회사가 지금 무슨 사업을 하고 있고 이런 거는 전혀 안, 신경 안 쓴다 이 말이야.
어, 어,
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거는 결국은 말을 잘하는 사람이야.
아 그렇죠 그렇죠.
어, 진짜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예를 들면 면접이 일주일이나 좀 많이 안 남았어요. 그럴 때 뭐 회사 공부 진짜 조금만 한 십 분만 하고 나머지는 그냥 친구들이랑 대화하고.
음, 음 서로 이제 질문해가면서 아,
어, 그렇지. 그냥 아 질문도 필요 없어. 그냥 많이 대화를 하고 특히 부모님 세대들이랑 많이 대화를 하고 면접관들이 아무래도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이니까 많이 대화를 해서 입을 풀어야 돼.
예. 아 그죠 그죠 아무래도 예, 예.
진짜.
아, 입을 풀어라.
진짜.
음.
이게 중요해. 그러니까 어떤 질문이 들어와도 편하게 답변할 수 있는 그런 멘탈을 길러야 돼. 진짜로.
어.
나 그거를 항상 느꼈어.
아, 그래요?
그래서 저는 면접을 진짜 공부를 해서 내 직무 역량을 키우기보다 내가 어떻게 하면 말을 더 잘할 수 있을까를 연구를 했던 것 같아.
음. 그죠. 아무래도 예, 말이 중요하니까.
음, 마지막 특징 한번 한번 얘기해 볼까요?
아, 네.
네.
어, 이거는 좀 저도 아는 형한테 들은 좀 꿀팁인데, 어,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을 할 수 있는 면접 답변을 좀 준비를 해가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성공 사례나 실패 사례, 성공 실패 사례에 대해서 면접관이 물어봤을 때 저희는 한 가지만 딱 준비를 해가면 다 말을 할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한 가지 상황?
이제 한 가지 답변만 준비를 하면.
뭐 예를 들면 이해가 안 됐어.
이제 어, 예를 들어서 어, 면접관이 성공 사례를 물어봤어요.
음,
너가 이제 최근에 성공을 했던 사례에 대해서 말을 해봐라 라고 했을 때 이제 저희는, 저는 이제 면접을 준비할 때 이렇게 준비를 하는 거죠.
음, 음,
어, 뭐 제가 무슨 프로젝트를 준비를 했는데 이제 하다가 이제 한번 실패를 한 경험이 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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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떠어떠한 과정 때문에 하지만 이 실패를 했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이제 그 전에 했던 프로젝트를 이제 뭐 기반으로 삼아서 이제 문제점을 찾아냈고 그걸 개선해 나감으로써 그 다음 연도에서는 뭐 프로젝트에서 뭐 대상을 수상한 경험이 있다.
음, 음,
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때 이거는 성공 사례이기도 하지만 실패 사례이기도 하고 성공 실패 사례이기도 하잖아요.
음. 아, 실패 사례기도 하네. 아, 아, 그러니까 한 가지 상황으로 모든 <laughs> 답변에 준비를 해보자, 준비를 하자.
네. 말을 할 수 있는, 네, 이렇게 하나만 준비를 해도 세 가지를 우리가 답변을 할 수가 있잖아요.
어, 괜찮은데, 그거? 그치.
약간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서 답변 준비를 하면은 사실 면접 준비 시간도 줄일 수가 있고, 네,
아, 아, 그러네. 아, 그러니까 한, 그러면은 그 한 가지 상황만 준비를 해서 지금 실패 사례, 성공 사례, 도전했던 경험.
네, 네. 어, 도전했던 경험도 되죠.
<laughs> 다 되네, 그냥.
네, 네.
만능이네, 만능. 아,
최근에 뭐 힘들었던 점 이런 것도 이거 말해도 되잖아요. 이런, 이런 게 이런 게 힘들었는데,
그러네. 힘들었던 점. 와. 그러니까 도전했던 경험도 말해도 되고. 또, 또, 많은데, 진짜?
네, 네, 약간 이런 거 하나만 준비를 해도, 네.
뭐, 어떤 질문도 다 되는데? 아, 근데 그럼 그렇게 좋겠다. 본인 직무랑 관련된 경험일수록 더 좋겠다.
어, 경험이면 훨씬 더 좋죠.
아, 네. 오늘은 그 대기업 현장직 면접 잘 보는 법에 대해서 서로 좀 예, 얘기를 해봤는데요.
네, 얘기를 해봤는데 잘 말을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.
저도, 저도 진짜 너무 피곤하고 지금 해가 지고 있어, 졌구나, 이미.
<laughs> 네, 퇴근, 퇴근하고 와가지고.
예.
<laughs> 네.
뒤에 저 크로마키 같은데 <laughs> 지금 야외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
네.
예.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두 번째 영상이잖아요.
네네네.
예.
뭐 추가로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메일로 문의 주시면은 네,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있으면, 예. 예. 내일 여기 있습니다.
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 저희 이제 내일 또 출근해야 돼서 저희 이제 그만 해보겠습니다.
네. 네, 이만. <laughs> 네, 안녕히 계세요.
네. 안녕히 계세요.